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동안 2년 가까이 좀 상승 추세 이어가면서 AI를 등에 업고 가파른 속도로 좀 올라줬습니다. 9만전자를 앞두고서 다만 최근에 좀 크게 좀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6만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이제 이러다가 뭐 5만전자 가는 거 아니냐, 뭐 별의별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조만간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자, 향후 주가의 흐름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걱정이 많은 구간인 만큼 앞으로 대응이 중요해졌습니다. 목표가 우리 어디까지 잡아볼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최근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구간인 만큼 이제 평단 관리 어떻게 진행하면서 향후에 우리가 좀 탈출 혹은 익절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지 다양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구간일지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이제 기관은 거의 중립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만 최근에 이제 기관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 거래량 자체가 뭐 크진 않은 상황이에요. 거의 개인과 외국인의 줄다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외국인의 좀 이제 이탈이 최근에 하락세를 계속해서 부추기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은 이를 계속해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어서 이제 신용 잔고율 보시겠습니다. 0.18. 뭐 사실 삼성전자는 신용 잔고율이 뭐 높을 수가 없는 기업이죠. 크게 걱정 없고, 이어서 이제 뭐 공매도 관련해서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분석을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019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230, 236조, 자, 279, 300조 돌파, 그리고 자, 다시 꺾이면서 250조까지 내려왔던 작년이었고, 올해는 300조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최고치를 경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한 상승 이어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27조, 35조, 51조, 자, 여기서부터 꺾이기 시작하죠. 자, 매출보다 좀 더 빠르게 꺾였습니다. 43조, 6조까지 내려왔던 작년, 올해 큰 반등 42조 올라주면서 재작년과 비슷한 수준까지는 그래도 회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상승세는 일단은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작년까지 좀 크게 눌렸고 올해 큰 반등이 나오면서 회복을 이어갑니다. 자, 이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작년에 너무 크게 눌렸기 때문에 뭐 크게 볼 건 없어요. 계속해서 큰 폭의 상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10조대, 10조 이상 계속해서 꾸준하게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이제 작년에는 뭐 굉장히 미미했죠. 뭐 1조도 안 됐을 때도 있었고, 기껏해야 2조, 뭐 제일 좋았을 때가 자 1분기에 6조 정도. 그래서 전반적으로 분기별로도 전년 대비해서 크게 올라가는 모습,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일단 실적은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는 올해 모습이고요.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30대에서 20대까지 내려오면서 과거에도 낮은 수준이었지만 최근에는 더욱더 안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채 걱정 전혀 없고요. 이어서 ROE 보면 8, 9, 13, 17까지 올라주는 모습 상당히 좋았고, 작년에 꺾였던 한 해였기 때문에 4까지 내려왔다가 올해 바로 두 자릿수 회복해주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작년을 제외하고는 수익성은 상당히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다 보여지고 있고요. 자, 주당 순이익도 뭐 실적과 비슷한 흐름이죠. 자, 작년에 좀 크게 꺾였고 올해 반등. 자, 그리고 이제 배당금 보시게 되면, 자, 작년 대비해서 조금 올라가면서 1,517원 일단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 약 2.36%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주가가 너무 많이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배당 메리트는 좀 커진 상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11.67배, PBR 1.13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내려온 만큼 다시 한번 저평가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싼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최근에 이제 하락세가 나오는 배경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미국 경기 침체 관련 불확실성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뭐 AI, 반도체 관련 이제 고점론 이런 것들이 좀 부각이 됐었죠. 자, 거기다가 이제 쐐기를 받고 있는 게 최근에 이제 3분기 실적이 좀 부진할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시게 되면 컨센서스 13조 원에 크게 하회하는 11조 원, 자, 9조에서 11조 원대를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면서 어쨌든 증권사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9조대 보는 데도 있고 11조 원, 뭐 맥시멈이 거의 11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좀 하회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좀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계속 내려오다가 이제 3분기 실적까지 우려가 생기니까 더욱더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빠르게 기존의 이제 상승분을 대부분 좀 반납을 하는 모습인데, 자, 이어서 좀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3분기에 이렇게 좀 안 좋게 실적이 나오는 배경을 보면, 자, 1조 4천억 원 수준의 특별 보너스 비용이 추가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반도체 재고평가 손실 환입 규모 축소의 영향 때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까지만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좀 선반영했다 반등이 나올 건데, 더 큰 문제는 일단 분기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쉽게 반등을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 메모리 업황부터 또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올해 말 자, 메모리 평균 판매 가격 하락이 시작이 되고 내년 초에는 심화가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중순까지도 회복하지 못한 채 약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좀 아쉬운 모습인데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자, 물론 전망치입니다. 예상치긴 한데 디램 평균, 자, 평균 판매 가격은 4분기에는 마이너스 5%, 그리고 내년 1분기 마이너스 5%, 2분기 마이너스 1% 가면서 좀 나아지긴 하지만 여전히 좀 오랜 기간 좀 하락이 지속이 될 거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3분기 스마트폰 PC 판매 부진으로 메모리 모듈 업체들의 재고가 12에서 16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반기 메모리 출하량과 가격 상승이 기대치를 좀 밑돌 전망도 업황적으로 굉장히 아쉬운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삼성전자의 아픈 손가락으로 꼽히는 이 파운드리 부분이 있죠. 자, 내년에도 영업 적자가 지속이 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가 2나노 GAA 노드 기술을 잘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새로운 GPU 루빈을 생산할 가능성은 낮다고 시장에서 좀 판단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사업 구조가 수요 측면에서 모바일, 고객 측면에서 이 중국 의존도가 높은 형태인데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이 연말까지 강한 재고 조정을 목표하고 있어서 DS 매출이 생각보다 좀 부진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얘기들 많이 드렸긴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뭐냐, 일단 엔비디아 블랙웰 제품은 최근 대만 TSMC와 협업 강화로 연내 공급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내 이 제품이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자와 OEM 기업의 승인을 받게 된다면 수요 불확실성이 제거되면서 이제 반도체 업종의 V자 반전을 좀 깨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어서 이제 이달 9일에는 이제 뭐 노태문 사장, 그리고 뭐 이제 한종희 부회장, 그리고 또 누가 있냐, 자, 오문욱 부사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좀 자사주를 매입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이 수치가 엄청 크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주요 임원들이 이렇게 매수를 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저점에 다다랐다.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좀 호재로 우리가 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점은 그래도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슈, 자, 좀 많긴 했는데 이렇게 좀 정리하겠고, 전반적으로 어쨌든 지금 상황이 녹록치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료 자체가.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지금 가격대만 봤을 때는 일단 굉장히 긍정적인 가격대이긴 합니다. 저평가 구간까지 내려왔고 이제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기회 가격에 들어선 것은 맞으나 일단은 우리가 추세가 한번 계속해서 꺾였고 계속해서 지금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지금 일단은 반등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우선순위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열려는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막 5만 전자까지 내려갔냐 뭐 그 정도의 하락은 일단 제한적일 것으로 보여지고는 있지만 어쨌든 일단은 시장이 좀 반등을 좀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이야. 아직은 추가 하락이 일단 6만원 초반대까지는 일단 열려는 있어요. 물론 이 중간에 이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는 있지만 어쨌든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약간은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반등을 기다렸다가 들어가도 늦지 않기 때문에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지금 섣불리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가격이 좋아도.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 반등을 확실히 좀 체크를 하고 들어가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분할 매수 꼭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장의 불확실성이 클 때, 그럴 때는 아무리 좀 가격이 좋아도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자. 항상 이렇게 안 좋을수록 더 다분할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돼요. 그래서 분할 매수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규 진입에서는. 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정하게 지금 재료만 봤을 때는 목표가를 많이 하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막 전고점 돌파를 아직은 노려보기는 좀 힘든 구간인 만큼 한 86,000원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하향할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인 거는 우리가 인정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렇다고 우리가 목표 주가까지만 딱 볼 건 아니잖아요. 보통 삼성전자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10년, 20년도 투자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에 뭐 큰 의미를 둘 건 없지만 뭐 지금 재료로서는 일단 여기까지 열려있다 정도로 가이드라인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 86,000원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던지는 구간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꾸준하게 지금 모아 가야 되고 평단 낮춰 가야 되는 타이밍이지, 지금 뭐 와서 던질 구간은 뭐 다 내려왔는데 뭘 던져요. 그렇죠? 던질 분들은 이미 뭐 7만원 후반대에서 8만원 이런 데서 던지신 분들은 잘 하시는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 그동안 또 다른 거 투자하면서 돈 벌면 되니까. 그래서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뭐 수익 챙겨서 이제 딴 데로 좀 종목 교체 하신 분들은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늦었다, 많이 늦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오히려 모아가거나 아니면 평단 관리하면서 계속해서 좀 평단 낮추고 오히려 후위를 좀 도모하는 이런 형태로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정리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라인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2,000원 라인입니다. 요 정도 되겠죠? 자, 심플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72,000원 밑으로만 좀 안착시키자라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들이 72,000원 밑으로만 평단 관리해 주시고 꾸준하게 좀 장기로 끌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72,000원 밑에 평단이 위치가 되어 있는 분들은 굳이 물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큰 여기서 계속해서 하락이 더 진행이 되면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한 6만원 초반대까지 내려가지 않는 이상 그냥 꾸준하게 보유만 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자, 72,000원 위에 계신 분들은 물 타서 요 밑으로 72,000원 밑으로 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오늘은 라인 하나만 딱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추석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